어제 배웠어. <clears throat> 망! 망! <laughs> 못하겠어. 아니 여러분, 이 편집자님 카카오톡에다가 나는 할 수 있다! 이렇게 적어놨어. 내가 그래서 전화해서 물어봤어요. 뭘 할 수 있는데요? 했더니 하콩님이랑 계속 일을 할 수 있어요! 이러는 거야. 그러면서 자기를 세뇌하고 있다는 거야. 사실 방송이어서 내가 이렇게 유쾌하게 말하지만 사실은 내가 짜증나면 소리도 지르고 막 좀 그렇긴 하거든. 아이언 하콩 가자. 잡혔다. 희망, 티모! 방제 어떻게 바꿔? 방제 어떻게 바꿔? 어, 바꾸고 싶다. 바꿔주세요. 가자! 나 왜 안 가고 있어? 뭐야 저거? 어머! 어! 안 돼!
Nope.
아! 대포 놓쳤어. 안 돼. 아! 아파. 짜증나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아. 아.
Triple pentakill.
겜비 안 할 거예요. 오늘 진짜 방 최악이었어. 그리고 일단 내가 게임을 되게 못해. 머리가 나빠가지고. 막상 게임 키니까. 근데 왜 아프리카 써? 나는 아프리카가 조금 더 익숙해서요. 띠부리 애들이 아프리카 방송만 하면 자존감 바닥 돼버려. 아니야, 난 지금 자존감이 낮아진 게 아니라 게임을 져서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지금. 땡. 또 뭐 있지? 여기 되게 웃긴 거 많아. 그래서 아까 막 내가 말했잖아요. 키지 말라고 했는데 내가 막 억지로 막 켜달라고 떼써서 켰다고. 근데 컴퓨터가 막 인터넷도 안 되고 다 잘 안 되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다 막, 아, 좀 짜증나서 막 이러고 있었단 말이야. 근데 내가 그 옆에서 <laughs> 목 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진짜 열이 이까지 받은 거야. 무슨데. 우와. 어제 배웠어. <clears throat> 망! 망! <laughs> 못하겠어. 웃지마! 아, 너네 근황을 왜 여기서 묻고 있어? 내 근황을 물어봐. 여기가 무슨 채팅방이야? 단톡방이야? 아, 진짜. 그 내가 너무 말을 안 걸어서 너네가 그렇게 그럴 수도 있지만 내가 무슨 폰만 보고 있어서 답장 한 번 했는데. 아, 진짜. 나 노래 검색한 거예요. 망! 망! <clears throat> 전자녀 못 배웠어요. 어! 콧구멍 보여줘야 돼? 회장됐어? 와, 축하합니다. 아니, 근데 팔팔기가 원래 콧구멍 보여주는 리액션이에요? 누나 열혈 컷 높아? 두 개면 열혈 달아요. 응원되면 달라져? 구세군? 알파 엄청님 감사합니다. 아, 나 이거 할 때마다 왜 떨리지? 망! 망! 또 해야 돼? <clears throat> 망! 망! 왈! 왈! 아, 진짜? 고맙습니다. 방송한다고 마이크랑 캠이랑 다 준비하신 거예요? 아니, 여기 트위치 방송국인데 저 여기 와서 아프리카 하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발! 발. 네, 올려주세요. 네, 본격적으로 할 거예요, 방송. 학교는 학교 끝나고 아마 모바일로 원래 방송 더 많이 할 것 같아요. 또 킬게. 눈물. 안녕. 만나서 좋은 친구. 누나 방송 일 일.